조희대 대법원장이 12.3 비상계엄 내란 사태 때 재빠르게 속 시원하게 비상계엄에 반대한다는 목소리를 들은 적 없습니다. 내부적으로 한 적 있습니까?
그때 제가 이제 국회에 나와서 그와 같은 취지로 그 위헌성에 대해서 지적,
근데 왜 조희대 대법원장은 어제처럼 용감하게 말을 못하고 비상계엄 때는 골방에서 이불 쓰고 그러면 했습니까? 서부지법 폭동 사건 때 즉시 대법원장이 한 발언 있습니까?
제가 했던 그 당시에 모든 발언이나 행동은 모두 우리 대법원장님과 모든 대법관들의 의사를 반영한 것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대법원장은 법원 행정차장 시켜서 그런 일을 하죠? 본인은 입이 없습니까? 12.3 내란 사태 때나 서부지법 폭동 사건 때는 아무 말도 못하다가 국민의 참정권 헌법 67조에 보장된 대통령 국민의 투표에 선출된다는 그 조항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서슴없이 합니까? 오늘의 헌법은 법관들이 피땀 흘려 쓴 헌법 조항이 아닙니다. 국회 해산권을 없애고 국정감사권을 부활했고 엄격하게 국가 비상사태는 엄격한 기준을 만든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.